네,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 새 아침 <laughs> 월요일 맞이하였습니다. 반갑습니다. 엔젤송이 신천에 나왔는데 예쁜 <laughs> 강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대구 신천입니다. 네, 예쁜 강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시냇물이 흐르고 있네요. 안타까운 것은 저기도 <laughs> 폭포가 흐르고 있습니다. 네, 대구 모습입니다. 안타까운 <laughs> 것은 제가 1살 정도까지 신천이 앞인데도, 학교 앞에 신천이 있는데도 모르고 지냈습니다. 골목에서만 놀고 여기 신천에 안 나와봤는데 다른 집사님들은 여기서 <laughs> 강물에서 헤엄도 치고 했다고 하는데 엔젤송은 부끄러움이 <laughs> 많아서 신천에까지도 있는지조차 모르고 살았네요. 예, 50이 넘어서 신천 바로 앞에 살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예, 50이 <laughs> 넘어서 신천 바로 앞에 집에 살게 해주셔서 이렇게 좋은 곳에서 산책하게 해주셔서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예, 드립니다. <laughs> 예, 제가 지금 걷고 있는 길입니다. 여기 나무들도 없었는데 나무들이 예쁘게 심겨져 있네요. 예, 무럭무럭 잘 자라길 기도합니다. <laughs> 옛날에 여기 야자수가 심겨졌었는데 야자수 다 뽑아내고 이렇게 아름다운 가로수길이 생겼습니다. 예, 저기 폭포가 <laughs> 나이아가라 폭포처럼 멋진 폭포가 흐르고 있네요. 예, 햇볕도 받고 하면 비타민 D도 생긴다고 합니다. 하나님 주신 자연이 너무 아름답네요. 반짝반짝 햇빛을 비춰서 물도 반짝반짝 보석처럼 빛나고 있습니다. 예, 폭포수가 멋지게 흘러내리고 있네요. 예, 이 강물이 흘러서 금호강으로 해서 또 바다로 흘러갈 것 같네요. <laughs> 네, 멋진 폭포 함께 하셨습니다. 여기는 신천입니다. 네, 여기는 대구 신천입니다. 폭포 함께 하셨습니다. 좋네요. 오늘도 좋은 날씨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행복한 아침 지내세요. 샬롬 감사합니다. 제가 걷고 있는 길입니다. 저 앞에가 중동교이고 더 가면 상동교인데 상동교까지 오늘 왕복 한 2.5km 잘. 네, 저 다리 지나서 또 상동교인데 상동교까지 2.5km 잘 다녀올게요. 감사합니다. 네, 화창한 <laughs> 봄 날씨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샬롬 감사합니다.